찬송가 425장, 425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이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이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2장 9절에서 19절입니다. 사무엘상 22장 9절에서 19절입니다. 9절에서 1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아히둡의 아들을 부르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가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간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니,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내옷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의 사뭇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멘. 본문을 보면 도엑은 사울에게 다윗이 놉성에 나타나서 아히멜렉을 통하여 하나님께 묻고 또 아히멜렉에게서 음식과 무기를 얻어갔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 보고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면밀히 들여다보면 이 도엑의 보고는 진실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거짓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도엑은 다윗이 왕명으로 놉성을 찾았다고 아히멜렉을 속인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 사실을 누락시켜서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아히멜렉이 이들을 도와준 것은 바로 사울왕의 왕명으로 다윗이 놉성을 찾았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속임을 당했기 때문에 도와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엑은 그 사실은 누락시키고 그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준 부분만 보고를 한 겁니다. 결국에는 이 거짓말 하나로 놉땅의 제사장 가문을 완전히 파멸에 이르게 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거짓말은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는 무서운 죄악입니다. 거짓말이 인간에게 친숙한 것은 그것이 당장 어떤 표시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힘들지도 않고 사소한 거짓말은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다는 일반적인 생각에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장을 가보셨지만 시장에 가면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지갑에 돈이 있으면서도 나 돈 이거밖에 없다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것만 받고 주면 안 되겠냐고 얘기합니다. 또 장사꾼들은 밑지는 장사를 한다면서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거짓말에 대해서 죄의식을 갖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람들의 이런 모습에 대해서 허셀포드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죄를 싫어하면서도 거짓말하는 것은 별로 꺼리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많이 그리고 쉽게 짓는 죄이기 때문에 그만큼 관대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분명한 죄입니다. 또 거짓말은 어떤 죄보다도 큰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입술을 지켜서 거짓말이 우리의 삶을 더럽히지 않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7절을 보면 부당한 권력에 대해서 성도들이 어떤 방식으로 맞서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왕의 신하들은 이 죄 없는 제사장들을 죽이라는 이 사울의 부당한 명령에 순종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그것은 부당한 권력은 물론이거니와 거기에 굴복하는 나도 죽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때 왕의 신하들이 사울의 권력이 무서워서 아히멜렉 일가를 몰살했다면 결과는 뭡니까? 사울도 죄를 범하는 것이고 자신들도 죄를 범하는 겁니다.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언제나 악의 요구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서 신하들이 잘한 건 뭐냐? 사울의 부당함을 이유로 해서 칼로써 맞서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무저항 불복종 운동은 두 가지 극단적인 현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무저항 불복종 운동을 전개할 때에 우리는 악에게 굴복하는 일을 막을 수 있거니와 성도들의 거룩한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으로 전락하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부당한 권력에 의하여 우리가 벌이고 있는 무저항 불복종 운동이 죽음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그것은 영광스러운 순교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조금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또 실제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무저항 불복종 운동을 전개할 때 그렇게 허망하게 죽도록 그대로 허용하시는 경우는 드뭅니다. 오히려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부당한 권력의 요구에 무저항 불복종으로 맞섰던 이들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 모르드개 모두 한결같이 승리를 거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부당한 권력에 불복종으로 맞선 결과 죽음에 넘겨졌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궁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부당한 권력이 생명을 위협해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어려움에 처하게 한다 할지라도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힘과 폭력으로 맞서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관되게 무저항 불복종으로 맞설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고 생을 승리로 이끈 최상의 전술이고 전략이었음을 깨닫고 이와 닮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저희들의 입술을 잘 지켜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입술을 통하여 저희들의 삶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상에는 수많은 권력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위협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신앙을 지키고 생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행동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저희들 혼자서 걱정 근심 다 짊어지려고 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지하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믿음의 주 동역자들과 함께 서로 문제를 놓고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서로를 위하여 연합하여 기도할 때에 세상에서 누리지 못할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들의 하나된 마음과 눈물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줄 믿고 함께 기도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걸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첫 걸음의 시작이었으니만큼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의 삶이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어느 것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소홀히 여기지 않으시고 귀하게 여기신 줄 믿사오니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에 머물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영과 육이 강건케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통하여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제 새롭게 80년을 넘어 100년을 향해 나가기를 원하는 우리 교하교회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고 세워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길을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나가 되어 주의를 감당할 때에 더욱더 교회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만의 교회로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심령들이 함께 나올 수 있는 그들을 향하여 문이 열려져 있는 귀하고 복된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하교회를 드나드는 심령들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소문난 제단이 되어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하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심령들을 통하여 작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저희들이 모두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길 원하오니 제자로서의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능력을 주시고 특별히 이 중에 아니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